교사, 학생 모두에게 정말 정말 유용한 도구가 등장했습니다. 오 분 만에 메타버스 퀴즈 맵 만드는 방법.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검색창에 ZEP 퀴즈라고 검색 후 상단에 ZEP 퀴즈를 클릭합니다. 간단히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합니다. 새 퀴즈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퀴즈 제목을 입력한 뒤 만들 퀴즈의 카테고리를 클릭하고 순서 풀이 맵과 자유풀이 맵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. 그리고 선택형, 단답형, 오엑스 형식의 문제를 추가합니다. 문제를 일일이 입력하실 시간이 없다면 에이아이로 문제 추가를 클릭해주세요. 퀴즈의 주제를 입력하고 문제 유형과 난이도를 선택한 뒤 문제를 생성해주세요. 잠시 뒤 에이아이가 문제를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. 이 중에서 괜찮은 문제를 선택하여 저장합니다. 오답 시 통과 여부와 맵의 공개 여부를 설정한 뒤 만들기를 완료합니다. 간단하게 재미있는 메타버스 퀴즈 맵을 만들었습니다. 큐알코드나 주소를 공유하여 배포하실 수 있습니다. 당장 다음 시간에 사용할 형성평가 도구가 필요하시다면 쉬는 시간 십 분 안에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수업에 ZEP 퀴즈 자체를 활용하셔서 학생들이 직접 맵을 만들어보는 수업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학급의 이벤트를 위한 퀴즈 맵을 만들어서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. 정말 쉽고 간단하니 한번 이용해보시고 수업에 적용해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과학이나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